식물이 무서워서 못하는 게 너무 안타깝긴 하다. 결혼을 할까? 딩크족으로 살면 되지 않아? 애기를, 애기를 낳을 생각이 없었거든? 애기 수집하러 돌아다니면, 아이, 그 소개팅 한번 갔다 오자. 소개팅. 결혼 안 하고 동거? 그래도 되지 않나? 우리 동네 말고 딴 데서 만나야지. 어디서 만날까? 공방에서 만날까? 어? 세윤이잖아.
Uh-huh.
야, 너 소개, 소개팅을 나왔는데 네가 나왔냐? 우리 모임에 있는 앤데?
Sula.
우리 모임 아니고 누나나 어디 다른 모임에 있는 앤가 보네.
Oh, yeah.
미식가 클럽에 있네, 미식가 클럽.
Nay.
치.
Su.
아예 아는 애를 이렇게 만나면은 황당하네.
Nirfla. Beckenwishum. Sembabib Bolingo. Nervish Yapik, huh? Nurchkala.
별 보자고 하기 할까?
Uh, Bituina.
Mendeza. Philibok?
Ah, Monil. Hmm. Ooh.
Ah, Flinka.
Oh.
Ooh.
Oh, Barbarina, huh?
Oh.
Weeza ne.
Sa. Oh, Bajinkal Uptown.
<laughs>
Ribu. Ah.
Oh, Barbarina, huh?
Ah, Pinku. Uh-huh. Ah.
<laughs> Woo!
별 다 봤어?
Ah.
Yeah.
여기 온 김에
Orabea Pashma.
뭐 하나 만들어주던지.
Zonsi Delish. Hembe Hembe.
Hmm.
Orabea Regerau?
Ah, Bipatem. Uh. Uh-huh. Ah. Uh, Nayuda. Uh.
Uh, Verinoy.
No.
Cueva. Pinkuba Cueva?
Uh-huh.
Espinal.
Hey, you
와, 좋겠다. 얘네 방금 눈 맞던데. 사귀기로 했다는 뜻이잖아.
Ah, yoyim.
저 하트 뜰 때.
Ah!
하트 위에 하트 모양, 밑에 이렇게 온도계 모양. 사랑의 온도. 그런 뜻인 거지.
Ah!
Bonnet
Uh.
이걸로
Yishla. Rinishu.
저 소개팅 온 세윤이 주려면은 빨리 만들어야 돼.
Ah.
시간이 이게.
Um.
시간이 없어.
Uh. Oh. Hmm. Ah.
빨리빨리.
Ah. Hmm.
빨리 만드세요.
Oh, huh.
세윤이 잔다. 세윤이 재미없어서 잔다야. 어? 갑자기 갑자기 애도가 떴어.
Unya. Raven.
누가 죽었다고? 애도? 윤주. 나 윤주 얘 모르는데 잘. 나오미. 도준이. 잘 모르, 어? 망가짐. 거친 목걸이. 아, 그, 에이, 그래도 한번 물어나 보자.
Mindle notes.
저기 있잖아.
Excellent.
한번 물어나 보게.
Obin Wemf Donagambe. Finaza Yabens Wrangler Sparba. Uh-huh.
어딨지?
Zatorb.
Ebenor Sac.
애정표현.
Sula.
주얼리.
Lonkus.
이거 혹시 할래?
Uh-huh.
처음 만드는 거라 조금 안 좋은데,
Yipsy Yibs Yibs.
어? 그래, 좋아하는 것 같은,
Carzini Sacco.
Bonnet Grabby.
잘 모르겠네. 좋아하는 건지.
Maisie Grove.
그냥 뜨뜻미지근하다.
Graybo. Eva. Febine Macador.
너 혹시
Tiffany Frost. Boy Noi.
한번 말해보자.
Jabini.
아, 급하게 혹시 사귈 건지 물어보자.
Huh?
Aww. Oh.
Rush.
어?
Oh, oh.
안 되네.
Ah.
어? 핑크색 생겼다. 사귈 의향이 있는 것 같은데?
Tanquil.
가자. 다음에 만나면은 제대로 고백을 해.
Huh.
꽃다발을 좀 사놔야겠다. 창고에 있는 거 주지 말고 새로 사야겠어. 여기 꽃다발 온라인으로 얼굴에 여드름이 좀 남아있으니까 팩을 좀 살까? 팩을 순금 주입물 금팩! 금팩 괜찮을 것 같은데? 그거 한번 하고, 그리고 아 이거 말고 이건 너 한 입 나 한 입 해야지. 그래, 하나 사고 꽃다발을 꽃다발 안 팔아? 뭐야? 아니 왜 꽃다발을 왜 안 파는 거야? 그거 내가 미용실에다 저거 지어놨었나? 미용실 가서 살까? 여긴 안 팔지? 여기도 안 팔지? 일단 자. 너 안 자고 뭐했니? 내가 쇼핑하는 동안 너는 자야지. 더우니까 에어컨 좀 켜. 켜져 있구나. 미용실 가서 조금 머리를 좀 하고 갈까? 새로 오신 집사님인가 보네. 처음 뵈는 집사님. 침대 지정 안 해줘도 뭐 알아서 주무시긴 하지만 다 잤으면은 일어날까? 집사님한테 좀 도시락 좀 싸갖고 가게. 저 밥을 좀 해달라고 하고 그거 갖고 가게. 도시락을 싸다 같이 먹자고 해야겠다. 화장실, 화장실 가고 양치질도 좀 하고. 양치, 양치. 치카치카 했어? 그러면은 이거 가져가게 요렇게 들고. 아, 우리 이거 있었구나.
Ah, yeah.
그거, 그거 먹고 가게? 그럼 이거 갖고 가지 말자. 이거 먹으면 되니까.
Zarzuya?
나는 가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얘가 먹어? 집에 오고 싶다고? 아니 뭐 와도 되긴 한데 나는 나갈 건데. 맘대로 해. <laughs> 오는 건 너의 자유고. 미용실, 미용실이 어딨지? 여기 있다. 가서 내가 여기 꽃 상점 해놓은 것 같은데. 데이트 준비하고 딱 나가기 좋을 것 같아갖고 해놨어, 해놨어. 비가 오긴 하지만 여기 저 영업해달라고 말씀드린 다음에 와가지고 여기서
Pomeray? Obero?
머리 좀,
Huson.
아, 아, 손톱 네일 아트도 해야겠네. 네일 아트.
Goyim.
내가 여자 캐릭이면은 하기 좋았을 텐데
So so. Uh, Ambibuumbik?
아쉽다. 남자 캐릭이어서. 좀 밝은 거 말고 그레이색으로
Tags are good. Oh.
So so. Sabal
그냥 손톱 좀 단정하게만 잘라달라고 하면
Kombugui. Arbini.
Bash.
되니까.
Uh-huh. Flash. Uh-huh. Uh-huh.
So.
Uh.
In the Flemish. Ah.
Dag Zagu.
옆에 앉은 언니 귀엽다.
Dag Dag.
Ah. Goodness.
귀엽게 생겼네.
Rifta Tumanzo. Epitor.
Vadish.
Tiba Stoonma.
말 시켜볼까?
Molish.
Bobane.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Homebrew.
세윤이랑 만나려고 온 건데.
Ishanoi.
Sufa Batua.
Huh.
일단 말 시켜봐.
Oh, not.
귀엽잖아.
Dag Dag.
So. So.
Zanahoy. Yeah. Uh-huh.
뭐 그냥 인사해봤어.
Apium Kiss it.
됐어?
Rena the Hobie Ray Soy.
헤어스타일 좀 해달라 그럴까?
Eh, Bizarre.
여기
Ah, Yavoya.
Oh, Chicks from Block?
미용실 언니 머리 좀 해주세요.
Yaba.
어우, 너무 예쁜데?
Wifa. Celebrate.
어, 미용실 언니 봐.
Ooh.
어, 이, 이, 귀여워, 여기서 보니까.
Tabu. Okay.
Yaza.
예, 그것도 걔 마음에 들어요.
Celebrate.
어, 아까보다 이게 낫다.
Yaba. Yaba Harmanzo.
아, 그거는 그냥 좀 별론데.
Ooh. Buena. Tabu.
Lapashmu. Uh.
네, 가보자. 시간이 늦었어. 세윤이랑 만나려면 라멘 먹으러 같이 가야겠다. 라면 먹고 갈래? 라멘 먹으러 갈래? 골라. 자리 주세요.
Emerish.
Oh.
외숙모는
So.
진짜 금슬이 좋은가 봐.
Chinook Shumta. Camus.
잘 돌아다녀.
Hmm.
Yeah.
Sawada.
주문할게요.
Hilton.
그냥 아무거나 좀 주세요. 왜? 라면, 신라면 주세요, 신라면.
Ooh.
Sheshere Toba?
Uh, Walbish.
Short.
두 개 주세요. 계란 흔들지 말고 주세요.
Amsum. Abinor. No. Yasana.
Zipirao, Steva Dobiba, Sig.
Ogariz. Loney.
우리 외삼촌하고 얘기하고 있네.
Hey, boo.
그래, 우리가 다 집에서 만났던 사람들이라.
Blue. Turinga.
Oh.
Yabish.
Garbafa.
Yabasani.
Oh.
Guma.
꽃을 안 사고 그냥 왔다.
Huh.
아,
Oh. Ah.
바보. 내가 꽃 사갖고 주려고 했는데. 에이, 그냥 이거 주자.
Kissamoy.
Rabatsa Yibo.
Oh.
Argan Argoff Wash.
Plenfa.
Oh.
디저트야, 디저트.
Oh. Klim. Clippin Palifa. A brave Limtim.
미용실에서 머리하고
Ospa. Monastero?
꽃 사가지고 세윤이 만나려고 했거든?
Patriot. Uh-huh. Uh.
No.
Noon.
근데 꽃을 안 샀어. 머리만 하고 그냥 와버렸어.
Skeins Shemay.
얘기 좀 해.
Reginu. Ah.
깊은 대화.
Mimlet Sabricia.
Uh, Flizza.
Huh?
어? 신중한 연애파?
Uh-huh.
욕망 드러내기.
Mikos Bora?
욕망.
Cool.
Yeah.
데이트 기준 논의.
Samba.
Ah, so so.
Yep.
Oh, Lava. Boshno Frimbek.
Oh.
매혹하기.
Galanim Yadapoi.
Wanna Flurbus.
오, 별게 다 있네.
<laughs>
아름다움 칭찬.
Chob Lagatsu.
그리고 아니야, 이거 아니야.
Huh?
Shibi Merkib.
또 뭐 할까?
Serga Blue.
왜 설, 왜 자꾸 자? 세윤아,
Yibs. Oh.
사귈래?
Kissamoy. Hey, boo.
관계 진전에 대한 내가 기면증이 좀 있어.
Philibok? Ah.
미안.
Oh.
<laughs> Chelsea. Ah. <laughs> Darza.
사귀자고 해봐.
Plus, Abenor? No.
안 되네. 사귀자고 그만 좀 자라.
Oh.
계산해서 주세요. 가자, 안 되겠다. 졸려해서, 졸려해서 안 되겠어. 주무시오.